산불이 발생한 지 한 달이 지났지만 이재민을 위한 이렇다 할 보상은 아직 이루어지지 않고 있습니다. 안동 엠비씨는 산불 피해를 본 이재민에게 가장 시급한 정책과 행정은 무엇인지 파악하고 이를 함께 요구하는 기획 보도를 마련했습니다.
오늘은 첫 순서로 농기계 보상 문제를 다뤄봅니다. 보상받을 수 있는 기종도 적을뿐더러 보상 단가도 턱없이 낮게 책정돼 있는데요. 보도에 이도은 기자입니다.
마을 창고에서 안동시가 장기 임대해준 관리기를 꺼내 나옵니다. 며칠을 기다린 끝에야 받은 농기계입니다. 다른 농가가 쓸 수 있도록 몇 시간 안에 쓰고 다시 반납해야 합니다.
빨리 하고 기계를 갖다 놔야지 반납해야지. 그래야 다른 사람이 있으니까.
전체 가구의 절반인 마흔 가구가 산불 피해를 본 이 마을에 지원된 농기계는 관리기 네 대, 분무기 두 대, 파종기 두 대뿐. 이마저도 안동시가 업체에 급하게 주문을 넣어 납품받은 겁니다. 고추를 심고 양파와 마늘에 물을 줘야 하는 이맘때에 여러 가구가 동시에 농기계를 돌려 쓰려니 복구 작업엔 속도가 안 납니다. 지원받은 농기계도 이재민 실수요와는 거리가 멉니다.
지금 정부에서 나온 거는 두 번 작업씩을 해야 돼요. 기계로 성형을 한번 하고 비닐을 또 따로 하면 돼요. 그래서 우리가 뭐 한 번에도 될 거를 두 번 하게끔 만드는 기계가 와 있다고.
보상받아 하루빨리 필요한 농기계를 사고 싶지만 이마저도 불가능할지도 모릅니다. 전체 피해 농기계는 서른다섯 종에 만 칠천여 대인데 국가재난관리 시스템에 입력돼 보상받을 수 있는 농기계는 열한 종, 팔천삼백여 대로 피해 규모의 절반에도 못 미칩니다. 입력되지 않은 피해 품목 가운데서는 예취기가 이천백여 대로 가장 많았고 양수기와 동력 분무기가 그 뒤를 잇습니다. 지자체들은 농림부 등 중앙정부의 농기계 지원 종목을 확대해줄 것을 수차례 건의했지만 아직 뚜렷한 답변은 듣지 못한 상태입니다.
정부에 열한 종 이외에 추가로 지원해달라고 요청했기 때문에 그 반영이 되면 추가 지원이 가능합니다.
지원되는 열한 종 농기계의 보상 단가도 터무니없이 낮습니다. 승용형 오백 리터 이상 천 리터 미만 에스에스기 기준으로 지원 단가는 천사백여만 원이지만 실제는 삼천만 원이 넘습니다. 사십오 마력 이상 육십 마력 미만 트랙터도 실제는 삼천에서 육천만 원을 넘나들지만 보상 단가는 천오백만 원으로 책정돼 있습니다.
아이고 택다서 그 돈 가지고 새가 새가 사면 육천만 원씩 하는데 천오백만 원 보조해 줘야 되는 거예요. 고철값도 아니고 그게 뭐, 뭐, 왜 그런 행정이, 그런 행정이 있는 거예요.
농림부는 기재부와 협의 중이란 말만 되풀이하고 있는 가운데 산불 피해 다섯 개 시군은 피해 기종 확대, 기준 단가 현실화, 국비 보조 비율 상향을 지속해 요구하고 있습니다. MBC 뉴스 이도은입니다.